우리가 낯선 길을 운전하며 갈 때에 요즘에는 꼭 차에 있는 내비게이션 혹은 휴대폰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이제 켜게 되죠. 보이지 않는 목적지를 향해 안내 음성과 지도를 보며 우리는 이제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내비게이션을 의지하며 따라가다 보면 이제 눈에 펼쳐진 그 길이 너무 좁고 이제 불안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때 마음속에 갈등이 생기죠. 내 눈에 보이는 이 길을 믿을 것인가, 아니면 아직 보이지 않는 안내를 믿을 것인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바로 그 선택을 요구하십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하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리고 두 가지를 이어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라고 하고 있죠. 지금 무엇을 말하는 건가요? 아브라함이 지금까지 살아온 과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동안 쌓아온 삶, 손에 잡히는 안정, 즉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누가 봐도 확실하게 보이는 것들이죠. 잃고 싶지 않은 것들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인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하세요. 여기서 말하는 보여줄 땅은 보이는 땅입니까? 아니면 보이지 않는 땅인가요? 바로 보이지 않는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건 바로 네가 눈에 보이는 것은 떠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로 잡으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내 말에 순종하여 걸어가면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면 본다, 가면 본다, 바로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말하죠. 하나님 보여주면 갈게요. 하나님 답을 주시면 제가 할게요. 여러분, 이건 믿음이 아닙니다. 이건 바로 거래인 거죠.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한 걸음을 떼는 것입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떠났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떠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2, 3절 말씀에 보면 무려 7가지 복을 약속해 주시죠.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복을 주겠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겠다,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겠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이러한 복을 우리가 약속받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포기하고 즉시 떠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뭔가요? 이 7가지 복을 주셨는데 이 7가지 복은 어떠한 복인가요? 눈에 보이지가 않는 복인 거죠. 언제 이루어질지 모른다는 겁니다. 아직은 미정이다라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보면 이 말은 전부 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 거죠. 그런데 4절을 한번 볼까요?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 그는 따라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그는 미래의 희망을 따라간 것이 아니에요. 그는 오직 여호와의 말씀만을 의지하고 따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간 그에게 마중 나온 것이 있죠. 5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하란에서 가나안 땅까지의 거리는 약 700, 800km가 되는 아주 먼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거리를 가는 동안 혼자서 떠난 것이 아니라 바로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그리고 그와 그들이 얻은 사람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러니 그 길은 쉽지 않은 길이었어요. 그 먼 길을 가는 동안 불평, 불만이 아마 곳곳에서 터져 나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막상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니 그곳에는 누가 거주하고 있었나요? 6절에 보면 가나안 사람이 거주하고 있었죠. 이미 자리를 잡고 살아갔던 원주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은 말 그대로 객인 거죠. 굴러온 돌이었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첫 발걸음을 내디뎠는데 시작부터 고난이 찾아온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나요? 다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십니다. 나타나셨다라는 거예요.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다시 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나타나죠. 바로 나타나입니다. 1절에서는 하나님이 말씀만 하셨지만 7절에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데 그 약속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네가 말씀을 따라 걸어가니 하나님께서 나타나 보여주셨는데 바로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비록 지금은 가나안 땅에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그러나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다. 그러니 나를 믿어라.
라는 말씀을 주셨다라는 거죠. 그 말씀 앞에 아브라함은 무엇을 합니까? 제단을 쌓았죠. 제단을 쌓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으며 드리는 감사의 예배입니다. 8절에서도 여호와께 또다시 제단을 쌓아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삶은 결코 평탄치 않았습니다. 고난의 연속이었어요. 그리고 그는 어떻게 합니까? 9절에 보면 점점 남방으로 옮겨가게 되죠. 왜냐하면 머물 곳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결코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세요. 눈에 보이는 것을 붙들고 안전하게 머물 것인가, 아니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걸음을 뗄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을 지키는 인생은 결국 가진 것만큼으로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 인생은 바로 말씀만큼의 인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믿음으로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 말씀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힘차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우리가 지금 Reading Jesus 성경 읽기를 함께 하고 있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우리 가족들의 삶을, 내 직장과 사업터의 그 삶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힘차게 내딛는 하루가 되어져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때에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마음껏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